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일본의 핵 오염수 방류에 사실상 찬성을 하고 또 홍보 영상까지 만들어 배포해서 국민들로부터 심판을 받게 되고 지지율이 20%대까지 떨어진 윤석열이 위기감을 느끼자 이제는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것 같은 사면초가에 빠졌다고 생각을 했는지 막가자는 심산으로 나오면서 국민들에게 전면전을 선포했습니다. 어제 윤석열은 국민의힘 연찬회를 찾은 자리에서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를 비판하는 야당과 국민들을 겨냥해 후쿠시마 거기에 대해서 나오는 거 보시라. 도대체가 과학이라고 하는 건 1 더하기 1을 100이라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이런 세력들하고 우리가 싸울 수밖에 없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사실상 핵 오염수 방류를 반대하고 있는 국민 80% 이상과 전쟁을 선포한 그런 발언입니다. 또한 전 정부를 탓하는 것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기업도 망하기 전에 기업을 보면 아주 껍데기는 화려하다. 그런데 그 기업을 인수해보면 아니 아주 형편없다. 정말 정부를 담당해 보니까 우리가 지난 대선 때 힘을 합쳐서 그야말로 국정 운영권을 가져오지 않았더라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됐겠느냐 하는 정말 아찔한 생각이 많이 든다. 돈이 없는데 사장이 어디 벤츠 600 같은 이런 고급 승용차를 막 굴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안 망한 기업이 없지 않느냐. 정부도 마찬가지다. 정부도 선거 때 표 좀 얻어보려고 재정 부풀리고 국채 발행을 해가지고 나라의 재정이 엉망이 되면 대외 신용도가 떨어진다. 그야말로 나라가 거덜이 나기 일보 직전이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쉽게 말해 국가 채무가 전 세계 팬데믹으로 인해 조금 늘어난 부분을 두고 마치 나라가 엄청난 빚에 허덕이고 있는 것처럼 과대 포장하면서 자신의 무능으로 경제가 어려운 부분을 모면하기 위해서 전 정부 탓으로 돌리려 하는 그런 발언입니다. 지난해 연찬회를 찾았을 때는 전 정권에서 잘못한 것을 물려받았다는 핑계도 통하지 않는다라고 말해놓고 불과 1년 만에 전 정권 탓을 하며 자신의 발언조차도 또 한 번 뒤집어 엎는 윤석열 수준입니다. 자, 이 외에도 역사 왜곡과 반국가 세력을 언급했던 부분을 두고 철진한 이념이 아니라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철학이 이념이다. 철진한 엉터리 사기 이념에 우리가 매몰이 되면 안 된다. 우리 당은 이념보다는 실용이다. 기본적으로 분명한 철학과 방향성 없이는 실용도 없다. 우리가 지금 국회에서 여소야대에다가 언론도 지금 뭐 전부 야당 지지 세력들이 잡고 있어서 24시간 우리 정부 욕만 한다라고 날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동관이 공영방송을 표적 삼아서 노영방송이라고 비난한 일성과 맥락이 맞아떨어지는 부분이죠. 이에 국힘당 의원들은 맞습니다 라고 궁짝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또한 역시나 술 얘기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은 연찬회에 국무위원들도 다 자리하고 또 대통령실의 수석 이상들도 다 참석을 해서 사실은 여러분하고 이렇게 하룻밤 같이 잠도 자고 밤 늦게까지 좀 얘기도 하면 좋은데 아무래도 국민들 다 보시는데 소주 한잔 하기도 좀 그렇다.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하에서 그러기는 좀 어렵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저에게도 많은 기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 고맙다 라고 마무리 발언을 냈습니다. 듣기 싫은 윤석열 발언 다 들으시느라고 여러분들께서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윤석열의 생각을 다 들어야만 윤석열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대응을 해야 할지를 논할 수 있기 때문에 윤석열의 발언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그동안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이번 발언을 통해서 윤석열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국정을 운영하고 있는지 명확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윤석열은 자신들을 지지하는 국민은 국민이 아닌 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고 야당은 협치의 대상이 아닌 척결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으며 자신들을 비판하는 언론 역시도 척결 대상으로 여기고 있음을 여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내년 총선 전략은 또다시 이념몰이 빨갱이 프레임으로 치르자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Thank you지요. 민주당은 박정희, 이승만 기념관 폐쇄하고 파묘하는 등 맞대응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민주당은 이제 어떤 식의 대응이 필요할까요? 뭐 복잡하게 지혜를 나눌 것도 없습니다. 탄핵하면 됩니다. 명분도 충분하고 법적인 위반 행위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민주당 내 수박계들이 상당수를 차지하고 있어서 총선 전에는 이게 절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원내대표가 박광온 인거부터가 어려운 부분이고 국회의장이 김진표라는 것도 걸림돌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민주당도 강원도 원주에서 1박 2일 워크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로 취임한 지 어제가 1년째 되는 날입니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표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압도적 다수 의석을 안겨준 국민 기대에 충실히 부응을 했는지 뒤돌아보면 아쉬운 부분이 많다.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큰 책임감을 느낀다. 국회 다수당으로서 민주당이 앞장서서 정권 폭주를 바로잡고 민생회복의 불씨를 마련해야겠다. 벼랑 끝에 몰린 국민 삶을 무한 책임진다는 각오로 정기 국회에 임해달라라고 당부했습니다.
다 떠나서 지난 1년 민주당이 윤석열 정권에 대한 견제를 제대로 했는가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의 해석이 다르시겠지만 그렇게 후한 점수는 어려울 듯 싶습니다. 제2부속실을 만드는 거 하나도 견제를 못해서 일반인인 김건희가 지금도 저렇게 지구대나 방문해 경찰관들 격려를 하고 설치고 다니는 모습 하나만 봐도 야당으로서의 역할은 충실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튼 어제 첫날 워크샵에서도 계파 간의 갈등은 또다시 분출이 됐습니다. 충분히 예상했던 바지요. 자유발언에서 총 9명의 의원이 자유발언을 이어갔는데 서로는 심청이가 인당수에 뛰어들어 왕비가 됐듯이 이재명 대표도 당을 위해 희생해야 산다라는 취지로 사실상 또 한 번 이재명 대표 사퇴를 종용을 했고, 양경숙 의원은 당이 똘똘 뭉쳐 윤석열 정부에 맞서 싸워야 한다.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도 당론으로 부결해야 한다라고 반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김한규 원내 대변인이 브리핑에서 체포동의안이 추가로 올 경우 당이 어떻게 할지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 이재명 대표가 앞서 불체포 특권을 포기했던 취지대로 추가 체포 동의안에 대해서도 단호하고 당당한 모습 보일 필요가 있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반대로 검찰이 정치적인 의도를 갖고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대표 개인에 대한 수사가 아닌 당에 대한 정치적인 시도라고 보고 좀 더 신중하게 대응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다. 또한 당내 각종 비리 의혹이 당 이미지의 하락 원인이다라고 짚었으며, 앞으로 돈봉투 사건이 재발할 경우에는 관련자의 당선을 취소하겠다고 미리 선언을 한다든지 당내 선거에서 지역위원장 및 대의원의 영향력 행사를 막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는 등 보다 적극적으로 당 차원의 의지를 보여줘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다라고 회의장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어제 워크샵에서는 김은경 혁신위가 제안한 혁신안에 대한 논의는 없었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얘기가 나오겠죠. 총선 전까지 민주당의 단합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각자 자기네들 밥그릇만 챙기려는 기득권들이 많은 민주당이라 공천 학살이든 아니면 분당이든 이 수박계들이 정리되지 않는 한은 똘똘 뭉쳐 싸우는 건 사실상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봅니다. 일본이 해양 침략을 했는데도 또 그에 일조한 정권을 심판하기보다 자신들의 밥그릇이 더 중요한 형편없는 자들 다 쳐내야 민주당이 살고 우리 국민이 삽니다. 윤석열은 야당과 국민에게 전쟁을 선포했는데 지들은 살아남을 거라 생각하나 봅니다. 그러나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신들은 당원과 지지자들에 의해서 먼저 정리가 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